충남 천안시가 대한민국 축구종합센터 우선협상대상 1위로 결정되자 그동안 대형 국가사업 유치에 잇따라 제외됐던 경북도에서는 경북 패싱이 본격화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속되는 경제 불황을 극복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사활을 걸고 유치운동을 펼쳤던 원전 해체연구소와 반도체 클러스터가 무산되고 난 뒤 곧바로 축구종합센터마저 허울뿐인 우선 협상 대상 2, 3순위로 밀리자 정부를 상대로 한 행정의 미진한 대처와 모자라는 정치력이 빚어낸 필연적인 결과라는 비판도 쏟아집니다. 16일 대한축구협회가 축구종합센터 우선협상 대상으로 천안시를 1순위로 결정하고 경북 상주와 경주시를 각각 2, 3순위로 발표하자 경북도민들의 허탈감은 극에 이르렀습니다. 33만 제곱미터에 1,500억 원 정도를 들여 지어질 축구종합센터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예상하고 상주시와 경주시는 파격적인 지자체 지원 대책을 제시하는 등 유치에 안간힘을 썼습니다. 2, 3순위라고 하지만 1순위인 천안시와 축구협회의 협상이 결렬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까워 경북도의 두 개 도시는 겨우 들러리를 선 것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국가사업에 소외되는 것은 이번만이 아닙니다. 경주는 지난달 원전 해체연구소 본원을 부산과 울산의 접경지에 빼앗겼습니다. 경주에는 중수로 원전 해체연구소를 설립키로 한 정부의 달래기안에 만족해야 했습니다. 앞서 경주는 경북의 원자력 발전소가 몰려있다는 점, 원전 관련 산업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다는 점 등을 내세워 원전 해체연구소를 유치하기 위해 공을 들였습니다. 경북도와 구미시가 SK하이닉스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단지도 유치에 모든 역량을 집중했으나 결국 경기 용인의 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구미의 전자산업, 포항의 철강산업 등 주력 산업의 침체 국면을 넘어서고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추진한 이 구상은 부지를 무상으로 장기 임대하는 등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제시했지만 결국 외면당했습니다. 이처럼 경북도의 대형 국가 사업 유치가 빈번히 물거품이 되자 도민들은 지역 홀대의 도가 넘어서고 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정서가 이토록 격화되자 축구 종합센터 유치 실패와 잇따른 대형 국가 사업 제외에 대한 책임 공방이 가열될 것으로 보입니다.